자, 그 다음 B단계 십사 번 문제 봅시다. 자, 직육면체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, 그리고 여기가 B, 여기가 C 이렇게 돼 있다. 자, 부피가 육십사란다. 자, A, B, C가 부피죠. 육십사다. 이렇게 돼 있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겉넓이가 자, 백육십팔이다. 겉넓이는 A, B 곱한 거가 A, B 곱한 게 어, A랑 B 곱한 게 여기, 여기 넓이지 지금. 알겠지? 자, 그럼 게 두 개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B, C 곱한 게 두 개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C, A 곱한 게 두 개 있겠지. 이렇게 됐지? 자, 그래서 이게 얼마냐라고 하니까 백육십팔이다. 자, 이게 겉넓이라는 거. 그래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계산하면 약분해가지고 이, 팔, 십육, 사. 이렇게 나오겠죠. 아따, 원래 곱셈이 와 이리 힘들어 이거. 자, 요렇게 요렇게 관계식 두 개가 나온다는 거야. 자, 이까지 모르겠는 사람. 이세나 니가 질문했나? 어. 구할 수 있겠나? 부피랑 겉넓이. 자, 됐지? 자, 요렇게. 자, 쫄보들은 맨날 이런 거 나오면 입체만 나오면, 하긴 평면만 나와도 벌벌 떠는데 입체 나오면 큰일 났다 이래갖고 난리부등이지. 이거 봐봐. 이런 데 가지고 이래가지고 이것도 막 불안하거든. 근데 여기 구멍 툭툭 뚫어놔 이렇게. 그럼 어, 씨, 어떡합니까? 막 이러면서 난리부등이지. 어, 난리다 난리. 자, 어쨌든 요렇게 되는 건데, 근데 문제에서 마저 읽어보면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며. 어, 그럼 A는 말 그대로 A라 하면 되고, B는 에이알로 두고, 그 다음에 C는 에이알 제곱으로 두면 된다 이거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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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용해서 다 대입해서 풀면 되잖아 그냥. 했는데 안 되더나? 했는데 안 되더나? 어. 유진아 맞췄나? 어. 자, 그럼 합시다. 자, A 곱하기 에이알 곱하기 에이알 제곱을 계산하면 육십사다 이 얘기겠네. 그러면 A 삼승 R 삼승이 육십사다 이렇게. 그러면 에이알은 사네. 챙겨두고 이거. 자, 그 다음 A 곱하기 에이알 더하기, 자, 에이알 곱하기 에이알 제곱 더하기 에이알 제곱 곱하기 A는 팔십사래. 자, 바꿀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바꿉시다. 에이알이 사라며. 이건 사 에이네 이거. 플러스 여기 사 있고 여기 사 하나 있고 R 하나 곱하면 된다 이거. 사, 사, 십육 알이네. 됐나? 자, 플러스 여기 어, A제곱 R제곱이니까 사, 사, 십육이네 이거는. 자, 그래서 팔십사 이렇게 나오겠네. 됐지? 여기까지. 자, 사 에이 플러스 십육 알은 되고 넘겨서 계산하면 되겠지? 자, 팔십사에서 십육을 빼주시면 된다라는 거. 팔 되고 칠, 육이지. 육십팔 나오겠네. 됐나 여기까지? 자, 그래서 이제 약분을 좀 시킬 거 시, 시킵시다. 어, 사로 약분하면 A 되고 사 알 될 거고 사, 이는 사, 칠, 사, 이십팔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여기까지 됐나? 어, 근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데 계속 했다. 어, 뭐가 안 됐다는 건데 여기까지 했다며.
저도 모르겠, 모르겠.
어? 니도 모르겠다고.
네가 이걸 왜 풀었는지를 모르겠, 왜 못 풀었는지를 잘 모르겠나?
아니, 그니까 저거 A, B, C 이거 해가지고 육십사, 팔십사까지 하고 A가 B가 에이알인 거랑 C가 에이알 제곱인 것까지 구했던 기억은 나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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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, 그 다음에 대입이 하기 싫어서 안 했나? 풀다가 삐꼈나? 힘들어가지고 그냥 풀어! 이랬나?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자, 이런 걸 질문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.